안녕 여러분, 자배 아저씨예요. 오늘은 갤럭시 안드로이드 모바일에서 게임 패스를 만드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혹시나 아이폰, 아이패드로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요, 여기 위쪽에 관련 영상을 링크해 두겠습니다. 갤럭시가 다른 안드로이드하고 조금 달라서 지난번 업로드한 영상 내용으로는 게임 패스가 안 만들어졌다고 해서요, 드디어 오늘 가져왔습니다. 바로 가보자고. 자, 오늘도 일단 크롬으로 들어가 줍니다. 크롬에서 로블록스 스튜디오를 검색해서 들어가 줍니다. 그 다음 오른쪽 위에 있는 점 3개를 눌러서 데스크톱 사이트를 클릭합니다. 만약 로그인이 안 되어 있다면 로그인을 해주세요. 만들기 시작 아래에 내 체험 관리를 클릭. 그러면 이러한 화면이 뜨는데 여기서 본인의 place로 들어갑니다. 그 다음 왼쪽 위에 대시보드가 있고 그 옆에 줄 3개가 있는데 그것을 클릭해 주세요. 그 다음 나오는 왼쪽에서 관련 아이템을 클릭. 배지 오른쪽에 패스를 클릭. 파란 패스 만들기를 클릭해서 들어가면 세부 설정이 있습니다. 이미지를 넣어보고 이름을 넣어보겠습니다. 웰컴 자베. 설명도 써줍니다. 격하게 환영해요. 다 됐으면 하단에 패스 만들기 클릭. 완성. 다시 들어가 보면 검토 중이라고 나옵니다. 약간의 시간이 지난 후에 다시 관련 아이템으로 가서 배지어 패스를 보면 좀 전에 만들었던 패스 썸네일이 생겼습니다. 와우! 그곳을 클릭하면 제목 설명 넣는 창이 뜨는데 거기에서 왼쪽 위에 줄 3개를 클릭하고 판매를 클릭합니다. 여기에서 판매 아이템을 클릭해서 파란색으로 활성화를 시켜주고 가격을 설정해줍니다. 그 다음 변경사항 저장. 그 이후에 확인을 해보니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성공! 자, 이렇게 갤럭시 모바일에서 게임패스 만드는 법을 알아봤습니다. 다들 즐겁게 하세요. 바이!